이게 끝이에요?
예, 간단해요.
바로 볶는 게 아니군요.
저는 계피를 넣어요. 설탕 안 넣으셔도 맛있어요. 식감이 좋더라고요. 먹기는 불편해도. <laughs>
비법 육수입니다. 제가 기존에 먹어봤던 고사리 볶음이랑 달라요. 아, 진짜 고기 같아요.
안녕하세요. 춘천에 살고 있는 정태희라고 합니다. 고사리 나물 볶음을 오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삶는 과정부터 볶음 나물까지 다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고사리는요, 저, 저희 집, 집 울대에서 꺾은 거거든요.
네.
그래서 자연산으로 꺾은 거기 때문에 뭐 새거나 그런 건 없고요. 연해요.
저는 이렇게 말라 있는 것도 처음 봤어요.
삶았을 때 이렇게 만져봐서 약간 물렁할 때 건져가지고 물에 씻지 않고 그냥 말리시면 돼요.
이게 이제 삶았을 때 이 모습으로 되는 거죠.
예, 삶았을 때 이 모습이 되는 거예요. 물이 팔팔 끓으면 얘를 넣고요.
그냥 넣으면 돼요?
예, 그냥 넣으면 돼요. 얘를 한번 뒤적거려서 오 분 정도만 삶으면 돼요. 삶아서 해 드실 분들은 마른 걸로 사시면 되고요. 금방 드실 분들은 삶아져 있는 걸 사면 되죠. 편하게 하시려면 삶아 놓은 거.
그럼 이거는 언제 배우신 거예요?
결혼해가지고 시골 가가지고 옆집 아줌마들 못해 오토바이 뒤에 아줌마 태워가지고선에 산에 가면은 아줌마들이 이건 무슨 나물, 이건 무슨 나물 그러면서 가르쳐줘가지고 알게 됐어요.
네. 시골에서 캐오신 거잖아요.
예, 채취한 거예요. 예, 제가 직접, 직접 뜯은 거예요. 푹 안 삶아도 돼요. 한번 삶아서 말렸던 거 그랬기 때문에 오 분 정도 됐으면 불을 끄면 돼요.
찬물로 그냥 이렇게 헹궈주면 돼요?
헹궈가지고 물에다 울겨서 이렇게 담가 놓으면 돼요. 담가서 한 두어 시간 있다가 물을 갈아주면 돼요. 그러면 물이 약간 노랗게 우러나거든요. 한 서너 번 갈아준 다음에 얼겼다가 또 해동해가지고서 볶아 먹으면 편하죠. 두 시간이나 한 시간 반? 그러면 우러나죠. 고사리를 삶아서 독소를 뺀 다음에 물을 한 서너 번 갈아주고 나면은 이렇게 고사리가 통통하게 이렇게 돼요.
아까 말린 고사리를 백 그램 넣으셨잖아요. 그럼 지금 이건 어느 정도 되는 거예요?
네. 요건 한 오백 그램 정도 돼요. 요거 이제 양념을 해보겠습니다. 고사리가 오백 그램이거든요. 그럼 들기름을 한 두 스푼 정도 들어가요. 간장도 이게 국간장이에요. 두 스푼 반. 마늘을 넣으면 비린내가 없어요. 이렇게 조물조물 묻혀줘야지 골고루 양념이 배거든요. 십 분 정도 있다가 볶아줘야 양념이 골고루 배서 마-, 맛있어요.
아, 바로 볶는 게 아니군요.
예, 바로 볶으면 이게 양념이 안 배가지고 헛돌아요.
음.
육수는 다시마 한 네 장이나 세 장 정도를 물 한 삼백 그램에 다시마 세 장 내지 네 장 정도 넣으시면 되고요. 멸치 한 줌 정도 넣고 저는 계피를 넣어요. 계피를 넣으면은 나물 종류는 빨리 쉬거든요. 근데 이제 계피가 들어가면은 조금 더디시더라고요.
아, 그래요?
예, 그리고 단맛도 계피가 조금 나와서 뭐 설탕을 넣고 볶으시는 분들도 있는데 설탕 안 넣으셔도 맛있어요. 끓여서 이게 우려나게 해서 이게 지금 색깔이 약간 검은스름한 거죠.
예. 네, 이렇게 육수를 만들어 놨고요. 볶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사리를 볶겠습니다. 센 불에서 한 이 분 정도 볶으면 돼요. 고사리 자체에서 수분이 약간 있기 때문에 물기가 좀 나와요. 육수를 백 밀리리터 정도 넣고
비법 육수입니다.
예, 비법 육수입니다. 자르지 않고 해요, 이거를.
아, 그래요?
식감이 좋더라고요. 먹기는 불편해도. <laughs> 뚜껑을 덮고 오 분 정도 끓이겠습니다. 강불로 한 이 분 정도 하다가 삼 분은 중불로 하겠습니다.
고사리가 잘 익었다라는 거는 어떻게 좀 판단하세요?
맨져서 물렁하면 돼요. 근데 너무 뻣뻣하고 그러면은 한 번 더 끓는 물에다 데치면 돼요. 너무 오래 삶으면 풀어지죠. 물컹해서 맛이 없죠. 영양소가 다 빠지는 거지. 말로 들어 볶으면 안 되고요. 물기가 좀 약간 자작자작해야 더 맛있어요. 깨 볶은 거 절구다 찐 거예요.
아,
듬뿍 넣겠습니다. 통깨만 넣는 것보다 이 깨를 쪄서 넣는 게 맛있어요. 시골에서 깨부생이 깨부생이 하더라고요, 옛날부터.
아 벌써 고소한 향이 올라와요.
예, 그 다음에 이제 파를, 이게 쪽파예요. 쪽파를 한 줌 넣겠습니다. 이 정도면 이제 다 됐어요. 이제 불을 끄겠습니다. 다 볶은 상태에서 기름을 한 스푼 더 넣겠습니다. 깨를, 예,
통깨 한 번 더 넣어줍니다. 오, 이렇게 물기가 자작하네요.
예, 예, 간단해요.
이게 끝이에요? 와, 냉장 보관 어느 정도 가요?
냉장고에 이 정도면 오 일 정도까지는 괜찮아요.
짜잔, 완성되었습니다. 먹어보겠습니다.
예, 맛있게 드셔보세요.
소리 들리세요?
아삭아삭 소리가 나네요.
제가 기존에 먹어봤던 고사리 볶음이랑 달라요. 우와, 깨를 갈아서 넣으셨잖아요.
쫄깃한 맛이 나죠?
저 왜 넣는지 알 것 같아요.
고소한 맛이 나죠?
완전 고소해요. 아니, 근데 고기 맛이 나죠?
고사리는 산에 나는 고기라래잖아요.
아, 진짜 고기 같아요.
예.
이게 진짜 건강 집반찬입니다.
고사리나물 맛있게 볶아서 맛있는 반찬으로 드세요.